자, 여러분, 오늘 공주 왔습니다. 왜 왔냐고요? 형님이 서리태콩 그때 타작할 때 좀 남았다고 해가지고 오늘 형님하고 콩 털고 서리태콩 털고, 예, 콩나물 비빔밥 한번 해 먹어보려고요. 거기다 또 시금치 된장국까지 해서 한번 형님한테 한번 요리 솜씨를 뽐내보려고 합니다. 형님은 저기서 대추나무 전지하고 계세요. 그럼 뭔 나무 형님?
대추나무.
대추?
응.
지금 자르는 게 원래? 봄에 하는 거 아니요?
아, 봄이 바빠서 못이야, 이거.
걔도 추워서 어떻게 해, 그렇게 잘라놓으면.
돼지면 말지 뭐.
아유.
아, 돼지면 또 사다 심지.
이 원래 주인은 전지를 못 한대 형님. 아까워서 못 잘라가지고. 그거 얘기 들었죠 형님?
몰라.
주인은 전지를 안 하는 못 한대야. 왜? 아까워서 못 자른대야. 그래 너무 해줘야 된대야 전지는. 여러분들 제 얘기가 맞죠? 주인은 못 한답니다. 왜? 아깝잖아요. 감 열릴 것 같은 하니까. 그래서 이런 걸 다 햇빛이 가운데 또 바람이 통풍이 잘 돼야 돼서 이런 건 싹 자르더라고요.
그래, 딱 잘라.
아, 가위 오늘 사왔나봐 형님.
예, 이거 자르려고.
못 물러겠네. 콩이나 풀어 형님.
공,
응. 다 했네 뭐.
저거 하나 더 해야지.
형님, 콩 어딨어?
저 하우스 가봐, 하우스.
나왔어? 빨리 와요.
그 새끼 막 사람이 막 대들어.
형님한테 대들어?
응. 아이고, 아유.
이게 형님 서리태콩이지?
응.
가운데다 놓고 뒤집어서 보세요. 이만큼 나왔어요. 꼭 고라니 똥 같으네요. 토끼똥. 토끼똥 같아요.
이건 왜 진짜 땅 많이 나.
우리 형님은 저기서 막 대추나무한테 욕하고 있어요. 이것도 형님네 밭에서 뜯은 거예요. 시금치.
다 넣지 뭐. 뭐 콩나물 아주, 아니 진짜 쌀보다 콩나물이 한 3배는 많네. 자, 서리태콩이 그렇게 맛있다니까 형님이 또 콩밥을 좋아한다네. 보기는 좋네. 노란 콩 대 서리태콩. 파는 다 됐고, 다음 냉이. 어우, 매운 냄새. 딱 비틀어서. 어우, 다음에 파. 자, 콩 털고 콩나물, 또 비빔밥. 야, 형님 봐봐.
그래.
콩 들어갔잖아, 서리태콩. 야, 이거 누룽지 돼버렸네.
<laughs> 누룽지 이따 물 퍼서.
더 맛있겠네, 형님. 응. 그럼 일부러 이렇게 한겨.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실수로. 형님, 이 양념장 한번 먹어봐. 기가 막힐 것이니.
아, 점심만 먹고 굶어요. 점심만 먹고 저녁 먹지 말고 아침 먹지 말고.
점심 조금만 드시고 내일 형님 병원 가신대 또. 이야, 여기다 물 부어놔야겠네, 누룽지 되게.
물 부어요. 땡땡 불어.
어휴. 야, 푸닥지다.
된장국 시금치 어디서 난겨?
네. 아, 형님네 밭에서 뜯었단께.
언제리 거기 갔다 왔대?
아이고, 일찍 와서 뜯어왔어.
그거랑 자, 난 거기를 언저리 갔다 왔대.
완전 건강식이요, 형님.
그렇지. 고기는 안 먹은 제 나는.
아, 형. 아, 와.
그럼.
이야, 거기다 놓고.
어이구.
자, 내 것도 하나 뜯게, 형님.
몇만 원짜리네.
그쵸, 이런 거 못 먹지 뭐. 이 들판에서 먹는 게 또 틀려요. 더 맛있어.
그래, 일하고.
일하고 먹는 맛이.
나 대추나무 존재해놓은 거 봐.
잘하셨어?
대갈배기 마냥 다 잘랐어.
원래 그렇게 한다고 돼?
<laughs> 싹 잘랐지. 딱 맞아.
기가 막혀?
안 짜.
진짜?
들기름. 자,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
아유, 그만 비벼 먹어.
맛있는 표정이신데요, 형님?
그리고 식당 차려봐 한번.
여기다?
<laughs>
아, 멋있네.
가게 하나 남았는데 식당 차려.
아, 힘들어, 아니야.
왜? 내가 어디다 줘?
아, 주방장 갔다 오면 맨날 주방장한테 혼나고 하고 왔어요?
아니 맛있는지 뭐 하고 해도 되겠는데.
괜찮죠?
응.
시금치 된장국도 줘봐, 형님.
그러니까 내가 차 저기 방 얻어줄게 해.
아니야, 아니야.
왜?
아니야.
어이, 이리 음식 잘 이렇게 맛있겠는데?
아, 나나 해서 먹을려, 형님이랑.
아유. 좋아.
아이고, 맛있다. 다 먹었어, 형님?
진짜 맛있네.
다 먹었어, 형님?
응. 아니 나는 많이 줘서 그래요.
아, 저번에는 조금 준다고 막 뭐라고 해서 구독자분들이 형님 많이 드리라고 해가지고.
<laughs> 그래? 아, 근데 너무 많이 줘갖고.
진짜 맛있지?
음.
우리 형님이 입맛이 까다로우신 분인데.
여기 식당을 차려요.
<laughs> 막 가면 이제
음.
여러분 식당 하나 자동으로 하나 생겼슈.
아. 이따 가봐, 밥 먹고.
<laughs>
가볼래?
자, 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양이 부족하네요. 물 조금 먹고
그만 뭐.
그만큼만 먹고
음.
<clears throat> 누룽지, 숭늉.
음.
숭늉이라고 알아, 형님?
알지.
숭늉. 형님 숭늉 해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옛날 어른들은 손님이다.
숭늉, 숭늉.
음.
누룽지가 생겨버렸어요. 좀 해서 이것도 마저 먹자고, 형님.
아유. 좀 뿌려야지, 뿌려야지.
아유, 뿌려야지.
음.
아이고, 이게 시금치 된장국.
음.
아, 시금치 향.
겨울에 먹어야 시금치.
그쵸, 지금 겨울이잖아.
음.
형님이 들고 마셔.
봄에 먹으면 틀려, 이거. 맛이.
와.
이 시금치도 출때 먹어야 맛지.
맞아요. 시금치.
저때 미꾸라지 잡았는데, 아유, 씨발, 어떤 놈들 다, 또 다 잡아갔어, 밑에. 이만큼 잡아갔네.
아이고.
그거, 씨발, 괜히 이거 찍어갖고.
그물을, 거기다 금 이렇게 줄을 매놔야지.
아, 이거 찍어서 그래요, 이 씨발. 아, 그게 뭐야.
아, 이렇게 찍고 찾아 옮겨일로?
그럼, 아유, 밑이냐, 다 집어놨어.
환장 왔다. 아, 저기 환장 왔네.
아유, 그거 엄청 잡았을 거.
팻말을 붙여야지. 이곳은 사유짐으로 내가 키우는 미꾸라지니까 가져가지 말라고.
그럼, 저,
아이고, 어떻게 알고 와서 잡아갔디야. 아, 형님! 예.
이거?
숭늉, 숭늉.
이야, 맛있겠네.
야, 이거 뭐 다 불어, 다 떨어졌네. 누룽지가 나오네.
어우, 예, 인체 이게 맛있네.
이거 완전 숭늉, 이게 맛있겠네, 형님.
색깔 봐.
야, 여러분, 아까 콩나물 그거, 그 많은 거하고 밥하고 형님하고 다 먹었어요. 이거 맛있겠네, 형님. 저 그릇 줘봐, 형님.
그렇게, 이거,
이게 진국이네.
그렇게.
우리 형님 오늘 드시고 굶으셔야 된다니까. 많이 드셔, 형님.
이 장하고 먹으면 딱 궁합이 맞는겨.
궁합.
예, 이게.
한 주먹 갖다 밥에다 넣어 먹어야겠네, 나도.
가져가, 저거.
한 10개씩만 넣지, 뭐.
우리 마누라, 이게 색깔 난다고 안 넣대. 밥도 새로 사야겠어.
밥은 하얀색인데 왜 콩 시큼한 거냐고.
아유, 이거 맛있네. 구수하네, 이거. 어? 누룽지. 바깥에 비와, 지금.
비 와요?
응.
비 오는 날 참 좋지, 뭐.
그렇게 구수하고, 뜨끈뜨끈한 거네.
구수하니. 야, 진짜 이것도 별미네. 적당히 타가지고. 아, 오늘도 형님하고 밖에는 비가 보슬보슬 내려요. 그래서 형님 맛있게 드셨어?
아이고.
또 뜨겁다. 큰일 났네.
아우, 숨 넘어갈 뻔했네, 씨발. 아우, 아우, 씨발.
아이고, 씨발.
숨 넘어갈 뻔했다. 너무 빨리 먹게, 숨 넘어가.
입 됐다고 막말 오늘 어우 씨, 숨 넘어갈 뻔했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18, 18. <laughs>